아, 안녕하십니까. 아침에는 역시 방송을 좀 늦었습니다. 근데 가사 소화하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법당에 사게 됐습니다. 그 어떻게 하면은 그 방송을 잘 해볼까, 또 어떻게 하면은 음량이나 모든 것이 조화가 잘 이루어질 수 있을까, 그런 염려 속에서 저희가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가서 소화도 하지도 않고 이렇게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 미륵암의 대적광전에서 법회를 보고 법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방송에서 하다시피 음량이 된지 안 되는지 잘 분별이 안 갑니다. 혹시나 안 간다 그러면은 어, 글로 좀 남겨주시면은 또 감사하겠고, 어, 오늘 아침에 그 방송은 무엇에 대한 것, 대승불교의 그 핵심에 대한 어떤 이야기, 그러니까 대승불교의 핵심적 사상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리는 대승불교의 사상이라는 것은 어디에서 무엇에 어떻게 할 것인가. 그렇다면은 한 가지를 더불어서 이야기한다 그러면은 부처님의 생존 당시부터 입멸 후 백 년까지 흔히 원시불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시불교라고 하면은 우리들은 기본적으로 누가 무엇을 어떻게 들어가는지라는 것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원시적 불교 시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후 부파불교라는 어떤 관념 자체가 시대를 맞이하는데, 바로 그것은 계율을 해석, 어, 차이로 인해서 그 갈라지는 불교 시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입매로 계율이나 경전을 해석을 둘러싸고 다양한 부파로 분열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를 이제 부파불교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부파불교라고 하고 있는데, 그 부파불교 속에서 일어나는 이들을 교리의 체계화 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개인의 해탈 중요시하였는데, 그 엄격하게 말하면 종교성입니다. 종교성. 그러면은 종교성이라는 강조하였기 때문에 무엇을 어떻게 대중에 대한 어떤 관계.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강조를 했다? 대중의 강조성을 하였고 너무나 빈약했다.
그런 빈약한 그 대중성의 어떤 불력은 우리가 깨달을 수 없는 관계였다. 그러니까 이 대승불교 개인의 해탈만을 중요시하는 부파불교의 소승불교라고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부파불교적인 일에서 원시불교라고 말할 수 있는 것도 바로 부파불교 시대를 거치면서 일어난 대승불교의 운동은 한마디로 부처님의 근본의 사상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운동이었습니다. 이거는 뭐 누구나 다 알 수 있을 줄로 믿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재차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도 우리는 대승불교의 자리와 이타라는 보살행을 실천하는 통해서 다 함께 성불하자는 데에서 최고의 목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원시불교를 말하고 있었는데 우리는 부파불교와 또 하나의 시대를 거치면서 대승불교 운동, 바로 말하고 있는 역사적으로 사회적으로 볼 때 필요한 불가결한 것이었다. 이렇게 보면은 충분히 이해가 될 줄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승이라는 그 불교는 부처님 말씀을 할 때 하고자 하는 진정한 뜻을 찾는 데에 있어서 단지 바로 이론과 관념이라는 자체일 것입니다. 이론과 관념. 그러면은 이론과 관념에 그것을 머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말하는 보살의 행을 실천하고자 하는 강조성입니다. 그러면 그 강조성에서 무엇에 어떻게 느낌을 가져갈 수가 있겠는가? 그럼 바로 그것이 바로 말하는 부처님의 근본 정신입니다. 근본 정신을 꿰뚫어서 볼 수 있는 것도 바로 돌아가자는 것을 포방하는 대승불교입니다. 핵심은 그 우리가 말하는 사상적인 바로 공사상입니다. 공사상. 그러면 공사상에서 반야사상으로서 이어지면서 연기설, 바로 이것이 연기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연기설에서는 또 하나의 중도사상이라고 하죠. 유심사상. 그러면 유심사상에서 열반사상. 그러면 열반사상에서 보살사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보게 되면 등 대승불교가 중요한 그 사상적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공사상은 그 우리가 말하는 반야심경을 비롯한 대승경전의 공통적으로 말려 있는 중요한 핵심 사상입니다. 우리는 그거를 기본적으로 알고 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공사상의 존재의 원리를 파헤친 것으로 반야사상과 연기설을 불가분한 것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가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것도 기초적인 교리입니다. 한마디로 기초적인 이야기죠. 또 기초적인 상식입니다. 그렇다면 기초적인 상식에서 일어나는 무엇에 어떻게 사상을 이루어가는가? 바로 불교에서 모든 현상, 즉 일체의 어떤 현상을 말하는데 우리가 상이라고 그러죠. 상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상이라는 말에 대한 침착하여 하는데 그것을 바로 말하는 것을 무명 때문에 침착하는 것이다. 무명 때문에. 그러면 무명 때문에 침착을 하는 것인데 없다, 깨끗하다, 더럽다 하는 것은 모든 현상들 모두 자성이 없고 허망하다는 것입니다. 자성이 허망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허망 속에서 메아리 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성은 무엇인가? 자성은 무엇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부분입니다. 자성은 변하지 않는 불변은 하는 독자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속성을 말하고 있는 것인데 바로 이렇게 모든 현상은 바로 우리가 상이라고 하죠. 그 상을 가지고 있는 자성이 없고 허망하다는 것은 공의 사상이라는 것이죠. 그런 공과 사상과 아니 우리의 상의 사상이라는 것이 바로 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야사상은 공사사상으로서 철학적 확립을 시키는 과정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반야사상은 우리가 말하는 청맹한 그 중간학파, 중간학파라고 그러죠. 중간학파의 그 성립되기 이전부터 일체개공설이라고 합니다. 일체개공설. 이미 대승불교 초기에 성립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공이라는 존재물은 그 자체가 어떻게 됐다? 실체인 그 없다. 있다 없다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미 석가모니 부처님의 당시에 원시불교의 하나의 그 모든 현상, 안과 연의 가적으로 합하는 생겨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그 아라는 실체는 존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실제에 존재하지 않았던 것을 존재한 것처럼 만드는 것이 우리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 사상적인 공념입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이것이 석가모니 부처님 당시에 원시불교로서 어떻게 됐다? 생겨났기 때문에 거기에 의하여라는 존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장하는 불교의 근본의 입장을 밝히는 것이고, 특히 대승불교에서는 우리는 무엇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바로 훈계함에 따라 반야경입니다. 바로 반야경의 계통이 경전에 성립되었고 공사상의 더욱 강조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강조되었던 것을 무엇을 느끼가는가? 공의 이론적인 변화여 볼 때에 바로 인간의 자신은 속에 실체로서 자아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아가. 그러면 자아가 없고 보는 이는 인공과 존재의 그 모든 그 핵심은 인연의 관계가 있다는 것이죠. 인연에. 그리고 우리 모든 불자님 방송을 들으신 분은 같이 공부하시는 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는 우연 속에 일어나는 현상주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 때문에 실체로서 자아가 없다는 것고 법공으로서 나누어지고 이를 합쳐서 인법이공이라고 합니다. 인법이공. 그러면은 초기 그 불교의 대승불교에서는 반야사상을 바로 말하는 것이 싹트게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반야사상이 싹이 터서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반야사상은 우주의 그, 그 삼라만상의 실상을 설한 공사상의 실천적인 그 이야기다. 그러면 완성될 때 얻어지는 것이고, 우리는 다시 말해서 반야의 공의 이치가 안전히 체득함을 말한다는 것인데, 즉 반야의 사상은 핵심은 바로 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공에서 이라는 말을 고정불, 변하는 실체가 없다는 것이죠. 그럼 그 뜻을 이해를 할 수 있는 것도 실체의 본성은 자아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아가 없는 것을 어찌 이것을 갖추고 하려고 하는가? 그러면 자아가 없는 것은 본인이 자체의 자아의 자체를 만들 수 있는 것이 자기란 말이에요. 자기 자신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공은 무아를 의미하고 불교의 무아사상은 존재하는 것에는 아트만이라고, 아트만, 자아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아가 없다는 것인데, 우리가 그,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자동차를 예를 들다 보면은 어떻게 한다? 자동차는 본질적으로 자성이 없다.
그럼 살아있는 생물과 살아있지 않는 생물에 대한 부분을 나누어진다면은 있다 없다는 것은 자동차는 여러 가지의 부속들이 결합되어 자동차가 되어 있지만은 바로 자동차의 바로 고유의 변화없는 성질, 자성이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러한 그 무아에 대한 주장을 우리가 말하는 연기법이라고 그러죠. 연기법. 연기법의 바탕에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자체를 연기법을 두고 있다는 그 자체는 따라서 모든 존재와 현상의 본질을 주체정을 말하는 거죠. 그러면 그 주체정을 말하고 있는 것을 아트만에 없는 까닭에 그것이 텅 비어 있는 바로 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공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우리는 그 하나의 문제를 밝혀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육 년 동안의 수행을 통해서 바로 깨달음의 핵심, 무아연기라는 것입니다. 무아연기. 그러면 무아연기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바로 보통 현상의 고정불변의 실체인 아트만과 같은 본성의 존재를 하지 않으면은 모든 존재의 단지 인연에 따라서 바로 우리가 서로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따라서 이러한 것에 우리가 말하는 연기적인 관계 따라서 무엇을 어떻게 한다? 바로 사물의 본질인 실체가 없는 까닭에 바로 공이라는 것이면 이러한 가르침이 무상이고 고해무아의 형태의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 저희가 방송에서 같이 공부하는 방송은 우리가 같이 일으켜주고 깨달아가는 방송입니다. 또 그러다 보면은 어, 주제에 맞지 않는 어떤 정치나 이런 과정을 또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떨 때에는 저희가 그 어떤 방송 뉴스 채널로 이렇게 잡아서 하나의 또 재밌게 풀어보기 위해서 합니다. 또 싫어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싫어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과 바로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한 번씩 봐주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이 방송에서 그런 것도 집어넣고 뉴스거리도 집어넣고 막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드론을 띄워서 뭐 남해 바다 쪽으로 또 이렇게 가기도 하고 그런 큰 행사도에 가서 이제 뭐도 행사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는 그에 대한 것이 무엇에 어떻게 되느냐, 연기적 관계에 따라서 세계의 사물 본질적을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본질적을 봄으로 실체가 없는 까닭은 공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가르침 무상의 고와 무아의 형태의 표현을 하고 있었는데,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반야심경을 보면은 이런 구절이 나오죠. 조견오온 개공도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개공도라는 말이 나오는데 어, 일체고액 사리자 이렇게 나오죠. 오온은 모두 비추어 있음에도 보고 모든 괴로움에 벗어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 벗어날 수 있는 것도 그 뜻입니다. 오온이라는 자체는 공하다는 것이죠. 공하다는 것은 바로 오온이라는 텅 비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해석을 보면 물질도 비어 있고 느낌도 비어 있고 생각도 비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비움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물질적 행상이다. 그러면 우리는 그 의지에 비어 있는데 하나의 인식도 비어 있다. 그러나 뭔가 마음은 까지도 실체가 없기 때문에 우리 모두 다 텅 비어 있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하나는 색적시공 공적시색 수상행식 역무역시라고 하죠. 이 말이 이것이 물질이 공이요 공이 곧 물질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느낌과 생각과의 의식도 마찬가지라고 할 것입니다. 그것이 다시 말하면 물질이 공이고 공이 물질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야심경 속에서 항상 공부를 하고 이렇게 오는 것도 바로 반야의 그 연기법이라죠. 그럼 우리는 반야의 연기설은 우주의 인생, 영원히 변하지 않는 존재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존재할 수 없는 법칙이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생사윤회라는 것입니다. 생사윤회는 순환의 고리인 십이연기에 의한 부처님의 직접적인 깨달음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연기법에 대해서는 공사상의 바탕으로 해서 우주의 인연으로 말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 불자님이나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은 반야심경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이 공적시 색적시공이 무엇일까? 공한 것일까? 아닌 것일까? 바로 거기에서 오는 것이 바로 답, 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연기의 부처님의 직접적인 깨달음의 내용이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 연기의 공사상의 바탕으로 해서 우주의 만물에 대한 어떤 관념이라는 것은 인생에 대한 철저히 그 파헤침으로써 바로 존재의 실상을 올바른 이해하거나 하는 중요한 이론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모두가 불자라면 우리의 불교의 핵심 사상이 무엇인지 정도는 누구나 다 알고 있어야 하겠다는 이런 생각으로 아침에 이제 이 방송을 주제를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주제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것도 우리는 무엇에 살아간다? 행하는 데에 살아간다. 근데 우리는 아무리 공부를 하고 아무리 깨우친다고 큰 소리 친들 하들 내가 몸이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듯이 대승불교의 핵심적인 사상들은 우리가 말하는 반야의 어떤 신경의 기본적인 원리다. 그러면 깨달음의 원리를 가져갈 수 있는 것도 바로 지혜성이다. 그러면 지혜성을 따라갈 수 있는 것도 마음의 형태를 알아볼 수 있는 것도 바로 자신의 자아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떤 분들은 자 어떤 방송을 잘 하시는 분들은 방송에 잘해서 어떤 뭐 있겠지만은 저희는 방송을 할 줄 모릅니다. 그렇지만 있는 그대로를 말하고 해석을 하고 또한 내가 가지고 왔던 것을 익혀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이 어, 아침 법문을 위해 저희가 미래감을 약간의 소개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는 그 법화경 속에서 나오는 비유품이나 방편문에서 나오면 부처님 오불이라는 부처님 나옵니다. 비로자문 노사나불 석가모니불 아미타불 약사여래불. 이 부처님을 모신한 곳이 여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 해인사에 가면 팔만대장경 경판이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는 경판이 있는데 거기는 정품입니다. 여기는 직접 만들었습니다. 저 뒤에 보이는 저 경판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머리에 이고 법성게를 도는 코스가 미래가면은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는 이제 과거로부터 어 몇백 년, 삼백 년 역사 속에 있지만은 안에 그 보게 되면 우리가 토굴입니다. 완전히. 여기가 토굴인데, 어, 여기가 조금 기아를 올리고 옛날처럼 이렇게 됐다라면은 많은 불자님이 동참이 되고 할 건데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 군데에 이제 저희가 법문을 하여 홍보도 하고 여러 가지를 곁들여 볼까 해서 이런 이제 방송, 유튜브 방송도 라고 비워서 혼자 일 인 유튜브를 시행하게 됐고, 그러면 되든 안 되든 어떤 분은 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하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또 갈채를 해주신 분이 하지 말라는 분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과거에 공부를 하였던 것을 자꾸 기억을 살리면서 다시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이 공부하는 이 방송입니다.
그렇지만 아주 미흡한 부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봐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저희가 용기를 얻어서 저녁 되면 공부를 하고 다시 실행을 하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고마운 분은 우리 부처님은 바로 우리 절에 찾아오시는 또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이 바로 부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부처한테 한 수 배운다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 저희는 항상 공부하는 자세, 자세는 하심을 하는 자세, 또 우리가 이 방송을 들으신 분은 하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들어와서 공부하는 방송입니다. 그리고 또 사회면이나 정치면은 조금 방송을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제 한 코트 넘어 내려가고 재미있는 그 프로가 있으면 사진이나 동영상 또 아니면은 가요 뭐 이런 것을 한 개씩 올려서 즐거움을 보충을 시킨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이제 불, 불평 불만이 있겠지만은 어쩔 수 없습니다. 어, 저희 나름대로의 생각을 해서 어, 작가도 아닌 이것을 또 만들어서 이렇게 행하니까 이해를 많이 해주시고, 우리 미륵암에는 바로 이 뒤에 계시는 어, 부처님께서 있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있습니다. 미륵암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다 어, 미륵암을 또 생각해 주시고, 저희가 미륵암의 청운스님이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 모습을 아름답게 봐주신다면은 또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구제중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스님이 어, 불자의 구제중생을 하는 게 아니고 불자님도 스님의 구제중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왜 어떤 면에서냐 하면 어려움이 따랐을 때에 구제를 할 수 있는 것도 바로 구제중생입니다. 꼭 스님만 해라는 법은 없습니다. 왜? 다 부처님의 세계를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은 누구나 다 부처의 세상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부처의 세계를 살면서 보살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이 세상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니 우리의 그 관계라 같이 공부하는 방송을 많이 구독해 주시고 또 갈채를 좀 보내주신다면은 저희가 열심히 또 더 공부해서 좋은 법문을 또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침 방송이 좀 늦었지만서도 구독자가 꽤 많네요. 많은데 또 들어오신 분도 꽤 많습니다. 어찌됐든 많이 들어오셔서 같이 공부하는 방송이 돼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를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마음먹은 대로 이루는 하루, 또 사랑받는 하루, 소원 성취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 발언 드리면서 이만 끝내겠습니다. 모두 다 소원 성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